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산에서 쉬면서 제가 했던 생각들 중에 제가 오토바이를 타게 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제가 처음 오토바이라는 것을 탔을 때는 20살이었죠. 자전거를 워낙 좋아했었기 때문에 작은 스쿠터를 타는 것은 힘들지 않았죠. 하지만 아버지가 너무 엄하셨기 때문에 몰래 몰래 조금씩 탔었습니다. 2년에서 3년 정도 타고 나서 오토바이에 관심이 차로 바뀌고 일도 해야 됐기 때문에 차로 바꾸면서 세월을 보냈던 것 같네요. 현실에 많이 부딪히면서도 일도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일상과 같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시점이 왔죠. 나 혼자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하면 잘 될 거야를 생각하며 저를 버티게 해줬던 정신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 왔습니다. 바로 공황장애와 우울증이라는 것이었죠. 그때 당시 아무런 전조증상 없이 하루아침에 왔죠. 여느 때와 같이 어느 날 일을 끝내고 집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심한 공포증과 숨이 안 쉬어지는 현상이 왔습니다. 집으로 뛰쳐나와 동네 공원에 앉아 있으면서 왜 이러지? 왜 숨쉬기가 힘들지? 왜 죽을 것 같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병원을 갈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이 현상이 정신적인 문제인지도 몰랐고 공황장애라는 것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다 결국 병원을 찾아갔고 진단 결과 공황장애라는 약을 처방받았죠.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이 기억나네요. 왜 그렇게 참으세요? 너무 많이 참고 사지 마세요. 스트레스 풀 걸 찾으세요. 라는 말이요. 그 얘기를 들었을 당시에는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꿈을 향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루기 위해 제대로 쉬지 못했고 놀러 간 게 없더라고요. 하지만 그 얘기를 듣고도 그렇게 하지 못했고 몇 년 동안 약을 먹으며 치료 도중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제 스스로 병원에 안 가고 약을 끊고 그냥 일상적인 생활로 돌아갔죠. 하지만 몇 년 뒤에 재발하게 되었어요. 그때는 제 인생에 정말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긴 때였거든요. 꿈을 위해 달려가던 목적지에 거의 도달할 때쯤 안 좋은 일들로 모든 일이 다 무너지고 사람에 대한 배신감으로 다시 병이 재발했던 거죠. 그때는 우울증도 같이 왔고 사실 현실 세상에 대한 미련이 없었습니다. 그냥 나 하나 없어져도 세상은 잘 돌아가겠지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네요. 다시 병원에 찾아가서 치료를 받으면서도 강한 약 때문에 삶도 무기력해지고 열정도 사라지고 있었죠. 그러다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사실 바이크, 즉 오토바이였습니다. 재발한 공황장애가 폐쇄 공포증까지 더해져서 자동차, 대중교통, 비행기를 제대로 못타게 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더 결심했던 것 같네요. 가족들의 반대가 심했지만 제 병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가족들도 어쩔 수 없이가 아닌 저를 이해하기 때문에 응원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쿼터급으로 바이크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탄 바이크의 느낌은 어렸을 때 타던 느낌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자동차 같은 폐쇄적인 공간의 느낌이 아니라서 너무 좋았고, 모든 게 열려있는 느낌이 들었고, 바람을 느끼며 달리는 느낌은 저를 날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스트레스와 공황장애, 우울증을 낫게 해주는 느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차근차근 나아지며 올라온 지금 제가 바이크로 놀러가는 것을 유튜브로 남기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저한테는 너무 큰 기쁨이 되어가고 있고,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것에 제가 답글을 다는 게 전 너무 재밌고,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것 같아 저한테는 이제 소중한 일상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저와 같은 일이, 아니 저와 같은 병이 생기지 않았으면 합니다. 버텨라, 힘내라. 전 이런 말 못합니다. 수없이 그런 말을 사람들에게 들으면서 힘내고 버텨봤는데 전 이런 상황이 왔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은 즐겁게 재밌게 사실 수 있는 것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